아니, 댓글들을 보는데 언니, 백화점 향수도 추천해주세요. 알았어. 올영 세일이니까 올영에서 살 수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 향수 추천 3가지. 지미추 플로럴 오드 뚜알렛. 말 그대로 꽃향에 fruity한 달달한 향이 섞인 느낌인데 머스크도 들어가 있어서 조금은 톤 다운 시켜주는, 막 마냥 꽃향기, 마냥 발랄한 향기 이런 건 아니고 백화점 라운지에 디저트 먹으러 놀러간 활발한 밝은 소녀한테서 날 것 같은 향기. 시원달달하면서도 약간은 포근한 감이 있어가지고 사계절 내내 쓰기 괜찮아. 페레가모 인칸토 천 오드 뚜알렛. 얘도 비슷하게 싱그러운 달달함? 근데 내 기준에는 이 향수 병이 너무 못생겨가지고 향이 좋아도 약간 흐린눈하고 있었는데 딱 병 색상이랑 향기가 비슷한 것 같아. 또렷한 블루, 화사한 핑크 이런 냄새야. 뭔 소린가 싶지? 그만큼 fruity한 향이 되게 비비드한데 이것도 머스크 향이 있어서 조금은 포근한? 근데 지속력이 좀 낮아가지고 너무 센 거는 머리 아프다 하는 사람들한테 더 추천해. 코치 오드 뚜알렛. 이거는 내가 일반 오드 뚜알렛이랑 플로럴 오드 뚜알렛 두 개 다 쓰고 있는데 올영에서는 일반 제품만 팔더라고. 이거는 딱 여대생들한테도 날 것 같은 향기? 오늘 추천해준 거 다 비슷하게 시원 달콤한 느낌인데 이거는 꽃 중에서도 백합 향기가 확 올라오는 느낌이어가지고 유독 여리여리하고 유독 봄 느낌이 많이 나는 향이야. 날씨 좋은 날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는데 머리 웨이브 넣은 약간은 청순한 그런 느낌의 애견미 뿜뿜한 친구한테서 날 것 같으면 플로럴은 일반보다 조금 더 단 느낌이 있어가지고 올영에서 일반 오드 뚜알렛 시향해보고 좀 더 느낌이 귀여웠으면 좋겠다 한다면 플로럴 제품도 찾아가지고 시향해보는 거 추천.